점심값은 오르는데 내 월급은 그대로입니다. 통장에 찍힌 숫자는 분명 같은데 왜 돈의 힘은 점점 약해지는 걸까요? 이상하게도 내 돈이 녹아내리는 기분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숫자에만 매달려 왔습니다. 오늘 오른 주식 가격, 친구가 벌었다는 수익률. 하지만 숫자는 당신을 속일 수 있습니다. 언제든 배신할 수 있죠. 평생을 잿더미 위에서 기업을 일군 한 남자는 늘 이렇게 물었습니다. 해봤어? 하지만 오늘 저는 그의 목소리를 빌려 완전히 다른 질문을 던지려 합니다. 원리대로 점검해봤는가? 이 영상은 단순히 돈 버는 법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대신 99%가 놓치고 있는 것, 어떤 위기가 닥쳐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구조를 만드는 법, 바로 돈의 근본 원리에 대해 이야기할 겁니다. 이 채널은 스쳐 지나가는 숫자가 아닌 변하지 않는 원리를 계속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현상 너머의 본질을 꿰뚫는 눈을 갖고 싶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십시오. 오늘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단단한 투자가 될 겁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숫자에만 의존하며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숫자는 때로 가장 교묘한 거짓말쟁이가 됩니다. 당신의 통장에 찍힌 월급, 어제의 주식 수익률, 이런 것들은 안개를 뿌려 본질을 가리곤 하죠. 그러나 여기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한 국가의 운명을, 그리고 바로 당신의 미래를 결정짓는 거대한 흐름, 바로 원리입니다. 만약 당신이 경제를 예측하고 싶다면 유명한 경제학자의 보고서보다 먼저 출산율과 인구 그래프를 봐야 합니다. 이것은 한평생 사업을 일으킨 경영인의 가장 중요한 원칙이었습니다. 왜일까요? 경제의 뿌리는 결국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공장은 지을 수 있고 돈은 빌릴 수 있지만 사람은 빌려올 수 없습니다. 특히 한 나라의 허리를 책임지는 생산 연령 인구, 즉 15세에서 64세까지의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줄어들기 시작하면 그 나라는 예외 없이 반드시 저성장의 늪으로 걸어 들어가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반문할지도 모릅니다. 아니, 사람이 적어지면 경쟁이 줄어드니 오히려 한 사람에게 돌아가는 일자리는 더 많아져야 하는 것 아니냐고요. 아주 단순하고 합리적으로 들리는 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 생각과 정확히 정반대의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젊은 세대가 줄어든다는 것은 단순히 일할 사람이 줄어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곧 소비의 심장이 멎어간다는 뜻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새로운 스마트폰이 나오면 가장 먼저 지갑을 여는 세대, 새로운 기술과 서비스를 스펀지처럼 흡수하는 세대, 바로 청년들입니다. 그들이 줄어들면 시장이라는 연못의 물이 서서히 말라갑니다. 기업들은 더 이상 과감하게 투자하지 않습니다. 신제품 개발에 머뭇거리고 공장 증설을 망설입니다. 왜냐하면 물건을 만들어도 사줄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작아지는데 누가 위험을 감수하려 할까요? 결국 기업의 투자가 멈추면 당신이 기대했던 좋은 일자리 역시 함께 사라지고 맙니다. 이것은 비관적인 예측이 아닙니다. 우리가 책에서만 보던 일본의 잃어버린 20년, 그리고 활기를 잃어버린 유럽의 수많은 국가들이 바로 이 길을 먼저 걸어갔습니다. 인구 구조라는 거대한 시계는 이미 10년, 20년 뒤의 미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것을 수 없는 흐름을 무시한 채 세우는 모든 투자 계획과 경영 전략은 결국 허공을 향한 삽질에 불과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거대한 흐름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지난 40년간 인류가 유례없는 풍요를 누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경제학자들의 머리가 유별나게 좋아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세계화라는 거대한 문이 활짝 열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전쟁 직후 폐허 위에서 공장을 세울 때만 해도 철강, 시멘트, 원유 모든 것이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세상은 더 싼 노동력과 더 싼 자원을 찾아 서로의 국경을 허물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세계화 시대의 본질이었습니다. 중국의 공장에서 만든 값싼 옷을 입고 동남아에서 생산된 저렴한 부품으로 조립된 전자기기를 사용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그 파티는 끝났습니다. 미국은 우리의 일자리를 외치며 해외로 나갔던 공장들을 다시 자기 땅으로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강대국들은 서로의 물건에 높은 관세를 매기며 보이지 않는 벽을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바뀌면 과연 무슨 일이 생길까요? 원자재 가격, 인건비, 그리고 바다를 건너는 물류 비용까지 세상의 모든 비용이 올라갑니다. 다시 말해 인플레이션이 이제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우리 시대의 기본값이 되는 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사업을 하며 뼈저리게 배운 원리가 있습니다. 싼 값은 결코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값이 오를 때를 대비한 준비가 없다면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의 모든 계산은 무너져 내릴 겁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내일은 더 싸게 살 수 있겠지라는 막연한 기대에 의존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완전히 다른 눈입니다. 석유나 곡물, 철강 같은 자원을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언제든 한 나라의 운명을 뒤흔들 수 있는 전략적 무기로 보는 눈입니다. 세계화의 시대가 끝난 지금, 비용 상승의 파도는 결국 우리의 지갑과 우리의 은퇴자금, 그리고 우리의 생활을 직접적으로 겨누는 직격탄이 될 것입니다. 이 거대한 비용 상승의 시대, 그리고 인구 절벽의 시대, 이 두 가지 흐름이 만나는 지점에서 또 하나의 무서운 힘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금리라는 이름의 보이지 않는 주먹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믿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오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 무조건 실물 자산인 부동산이 오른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절반의 진실일 뿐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아주 약하게, 마일드하게 올 때는 그 말이 맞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통제 불가능할 정도로 강한 인플레이션이 닥치면 중앙은행은 반드시 금고문을 잠그는 긴축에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시중에 풀린 돈줄을 힘껏 조이는 것이죠. 그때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곳이 바로 부동산입니다. 집값은 사람들의 갖고 싶다는 욕망과 감정으로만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금리는 그 어떤 감정보다 더 빠르고 더 가까운 주먹입니다. 그리고 그 주먹은 언제든 우리 눈앞으로 날아올 수 있습니다. 땅값이 오를 때, 집값이 오를 때 들뜬 마음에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집을 산 사람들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오직 눈앞에 가격이라는 숫자만 보았을 뿐 그 가격을 움직이는 진짜 힘인 금리의 흐름을 보지 않았습니다. 결국 금리가 오르자 그들이 평생의 꿈이라고 믿었던 집은 순식간에 벗어날 수 없는 족쇄가 되어버렸습니다. 사업도 똑같았습니다. 원자재 비용이 오르는 것보다 훨씬 더 무서운 것은 자금줄이 막히는 것이었습니다. 부동산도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이 보는 것은 눈앞의 집값입니까? 아니면 그 집값을 움직이는 금리의 경로입니까? 눈에 보이는 가격이 아니라 그 가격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힘의 원리를 볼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오래 버티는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숫자는 잠시 당신을 웃게 할 수 있지만 이 거대한 원리들은 당신의 생존을 결정합니다. 그렇다면 인구는 줄어들고 세상의 모든 비용은 올라가는 이 복합적인 위기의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어떻게 내 돈을, 내 자산을, 그리고 나의 미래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는 당신의 지갑을 그 어떤 폭풍우에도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성으로 만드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첫 번째 원칙은 이것입니다. 바로 원화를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벌고 매일 쓰는 돈인데 어떻게 원화를 믿지 말라는 것인가? 하지만 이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냉혹한 현실의 문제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아무리 열심히 일해서 월급이 올라도 통화의 가치가 약해지면 결국 당신 손에 남는 것은 줄어듭니다. 숫자로는 월급이 그대로인데 작년에 100만 원으로 살 수 있었던 것들을 올해는 살 수 없게 되는 현상. 이것이 바로 인플레이션의 무서움이고 약한 통화가 가진 비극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원화는 국제 무대에서 쉽게 흔들리는 구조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반도체 경기가 꺾이거나 세계 경제가 침체되면 곧바로 원화의 가치가 요동칩니다. 여기에 앞에서 길게 이야기했던 생산인구 감소라는 거대한 흐름까지 더해지면 외국 자본가들의 눈에 한국 시장의 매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더 안전하고 더 믿을 수 있는 곳으로 돈을 옮기려 할 겁니다. 그때 그들이 달려가는 곳이 바로 달러입니다. 달러는 단순히 미국의 돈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난 수십 년간 세계가 인정하고 합의한 신뢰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항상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월급 통장만 믿지 마십시오. 당신의 생활비와 먼 미래의 은퇴 자금을 지켜줄 최소한의 달러 자산을 반드시 방패처럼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이것은 돈을 불리기 위한 공격적인 투자가 아닙니다. 내 자산의 실질 가치가 녹아내리는 것을 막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생존을 위한 방어입니다. 그리고 여기 달러라는 방패와 함께 반드시 준비해야 할 또 하나의 방어 수단이 있습니다. 바로 금이라는 이름의 가장 오래된 보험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금을 구시대의 유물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노란 금속이 지난 7,000년의 인류 역사 동안 돈처럼 쓰여왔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수많은 나라들이 생겨나고 또 사라졌습니다. 화려했던 제국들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그들이 만들었던 종이 돈은 휴지 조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금의 가치는 언제나 그 자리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돈을 벌고 싶으면 사업을 하십시오. 하지만 그 번 돈을 지키고 싶다면 금을 가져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금을 살 때 고민합니다. 금은방에서 사자니 부가세와 마진 때문에 처음부터 10% 이상 손해보는 것 같고 실물로 보관하자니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KRX 금시장 같은 제도를 활용하면 세금 부담을 줄이고 주식처럼 안전하고 편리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굳이 실물로 찾지 않는다면 오히려 가장 효율적인 투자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금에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에 목숨 걸지 말라는 것입니다. 금은 사고 파는 투기의 대상이 아닙니다. 내 전체 자산 포트폴리오의 한쪽을 든든하게 받쳐주는 기둥으로 삼아야 합니다. 마치 우리가 미래의 위험에 대비해 화재보험이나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금은 당신 자산의 보험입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금은 통장 속 숫자가 주는 위안이 아니라 내 삶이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그것이 금이 가진 진짜 힘입니다. 이처럼 달러라는 방패와 금이라는 보험으로 기본적인 방어 진지를 구축했다면 이제 우리는 우리의 생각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저는 젊었을 때 늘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한 우물을 파라. 그러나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눈만 바라보면 언젠가 가뭄이 옵니다. 바다만 바라보면 예기치 못한 태풍이 모든 것을 휩쓸어 갑니다. 살아남으려면 여러 개의 물길을 내야 합니다. 과거에는 한 직장에서 평생 일하고 한 가지 기술만 파고 하나의 자산에 모든 것을 걸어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인플레이션과 금리, 환율과 인구 구조가 동시에 복합적으로 우리를 덮쳐옵니다. 이런 세상에서 단 하나의 줄기만 붙잡고 있는 것은 신념이 아니라 위험입니다. 자산도 똑같습니다. 주식에만 혹은 부동산에만 아니면 현금만 이렇게 한쪽에 치우쳐 있다면 그곳엔 균형이 없습니다. 작은 충격에도 당신의 자산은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릴 겁니다. 반드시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진 자산을 함께 가져가야 합니다. 주식시장이 폭락의 공포에 휩싸일 때 안전자산인 달러나 금이 내 자산을 받쳐주고, 원자재 가격이 올라 인플레이션이 심해질 때 다른 자산들이 숨통을 틔워주는 구조, 이런 상관관계의 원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몰빵의 용기가 아니라 분산의 지혜입니다. 우물 하나는 깊을 수는 있어도 가뭄에는 말라버립니다. 하지만 여러 개의 물길이 모이면 강이 됩니다. 그 강이야말로 어떤 위기에도 마르지 않는 진짜 힘입니다. 물론 방어만 해서는 자산을 키울 수 없습니다. 공격도 필요하죠. 인플레이션 시대에는 원자재나 에너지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분명 흐름을 방어하는 지혜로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 가지를 경고합니다. 친구라도 거리를 두십시오. 원자재는 기회인 동시에 엄청난 위험입니다. 변동성이 너무나 크고 국제 정세나 정치적 사건에 따라 하루아침에 방향이 바뀌기도 합니다. 사업에서 한 거래처에만 의존하면 망하듯 자산에서도 원자재에 몰빵하면 반드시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부동산은 감정이 아니라 금리의 흐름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공격적인 자산일수록 더욱 냉정하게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결국 공격과 방어의 균형, 이 조화로운 포트폴리오야말로 복합 위기의 시대를 살아가는 유일한 생존법입니다. 여기까지 듣고 나면 마음이 무거워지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인구는 줄고 물가는 오르고 세상은 벽을 쌓고 온통 위기 이야기뿐이니 말입니다. 마치 사방이 막힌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을 하며 위기를 수도 없이 겪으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위기는 반복되지만 그 사이에는 반드시 아주 짧고 결정적인 기회의 창이 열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에게도 바로 그런 시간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 기회의 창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한국과 미국의 시간을 조금 다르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사업을 할 때 언제나 이 시간의 간격을 주의 깊게 보았습니다. 미국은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인 1946년부터 1964년 사이에 태어난 거대한 베이비붐 세대가 이미 은퇴 시기에 들어섰거나 은퇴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들은 평생 저축해온 돈을 이제 꺼내서 쓰기 시작하는 세대입니다. 병원에도 가야 하고 여행도 다녀야 합니다. 돈을 쓰는 사람이 많아지니 미국은 금리를 높여도 시중에 자금이 마르지 않고 오히려 해외의 돈까지 빨아들이는 구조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미국보다 전쟁이 늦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베이비붐 세대는 보통 1954년부터 1974년 사이에 태어난 분들입니다. 그분들은 아직 현역으로 일하며 돈을 벌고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인구 구조의 시간차가 바로 한국과 미국의 금리 차이를 만들어내는 근본적인 원인 중 하나입니다. 돈을 쓰는 나라와 돈을 모으는 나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금리는 당분간 미국보다 낮은 수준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차이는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짧게는 3년, 길게는 7년 동안 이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이 시간 동안 자본은 어디로 흐를까요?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듯 자본은 당연히 금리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흘러갑니다. 한국에서 벌어들인 돈이 더 높은 이자를 주는 미국으로 흘러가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것이 바로 최근 우리가 겪고 있는 강달러 현상과 환율 문제의 본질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을 두고 저는 후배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람의 방향을 거슬러서 노를 젓지 마라. 우리가 지금 할 일은 왜 우리만 힘드냐고 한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거대한 흐름을 인정하고 이 금리 격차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그 시간의 틈새에 어떤 기회가 숨어 있는지 냉정하게 살피는 것입니다. 저는 평생을 폐허와 같은 위기 속에서도 바로 이 시간의 창을 찾으려 애썼습니다. 짧게는 3년, 길게는 7년. 이 짧지만 결정적인 시간의 차이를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한다면 오히려 이 위기는 우리의 자산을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더 단단하게 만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바로 우리에게 아직 남아있는 막대한 자금 덕분입니다. 아직 한국의 베이비붐 세대는 은퇴하지 않아 그들이 붓고 있는 국민연금과 같은 거대한 자금이 시장에 여전히 남아 돌고 있습니다. 이 돈이 바로 앞으로 다가올 몇 년의 위기를 한국 경제가 버텨낼 수 있는 최소한의 힘입니다. 마지막 남은 실탄인 셈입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방향입니다. 그 어마어마한 돈이 과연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 만약 그 돈이 또다시 시멘트와 땅속에 묻힌다면 미래는 없습니다. 이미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지방에 의미 없는 건물을 도로를 놓는 데 쓰인다면 그것은 미래를 위한 투자가 아니라 과거의 방식을 답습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만약 그 돈의 방향을 바꿀 수만 있다면요. 만약 그 거대한 자금이 꿈틀거리는 아이디어를 가진 청년 창업가들에게로 흘러간다면, 세상을 바꿀 신기술을 연구하는 기업들에게로 흘러간다면, K-컨텐츠와 같이 세계를 무대로 하는 새로운 산업으로 흘러간다면 우리에게 남은 3년 혹은 5년, 7년은 단순히 버티는 시간이 아니라 다음 시대를 준비하는 위대한 도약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이 일하게 만들어라. 은행 금고에서 땅 속에서 잠자고 있는 돈은 나라를 무너뜨린다. 많은 사람들이 눈앞의 불안과 공포 때문에 잔뜩 움츠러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이 짧은 시간의 창을 정확히 인식하고 그 기회를 붙잡는 자만이 다음 세대를 준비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제가 걸어왔던 길이 바로 그것을 증명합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전쟁의 폐허 위에서 기회를 보았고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기에 오늘날의 현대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 후배들에게 간곡히 당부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짧은 기회의 시간을 절대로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돈이 움직일 때 그 돈을 어디로 이끌지에 따라 나라의 운명이 그리고 당신 가정의 운명이 달라집니다. 지금이 바로 그 방향을 결정해야 하는 순간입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이 창을 붙잡 다음 시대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저는 평생 수많은 위기와 기회를 보아왔습니다. 그 험난한 세월을 지나오면서 화려한 기술이나 복잡한 계산이 저를 지켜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를 끝까지 살아남게 한 것은 언제나 가장 단순하고 근본적인 원리였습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공격을 먼저 생각합니다. 더 벌어야 한다. 더 키워야 한다. 더 확장해야 한다. 그러나 진짜 오래 살아남은 사람은 언제나 공격보다 방어를 먼저 챙겼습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공은 공격으로 오지만 생존은 방어로 온다. 여기서 말하는 방어란 겁을 먹고 두려움에 움츠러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다가올 파도의 높이를 정확히 예측하고 그 파도를 넘을 수 있는 튼튼한 배를 미리 만들어두는 지혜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면 당신이 쌓아 올린 자산의 실질 가치는 속절없이 녹아내립니다. 금리 인상이라는 파도가 덮치면 영원할 것 같았던 부동산 신화는 무너져 내립니다. 환율이라는 파도가 휘몰아치면 국가 경제의 근간이 흔들립니다. 이럴 때 오직 공격만을 외치는 사람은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고 파도 속으로 사라지고 맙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요즘의 위기는 결코 하나씩 오는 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한 가지 문제만 잘 해결하면 살 길이 열렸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릅니다. 환율이 흔들리면 금리가 따라오르고 금리가 오르면 부동산이 무너집니다. 하나의 충격이 다른 문제를 연쇄적으로 끌고 오는 복합 위기의 시대입니다. 마치 도미노처럼 작은 균열 하나가 거대한 붕괴로 이어지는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단단한 성을 쌓는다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성은 한번 무너지면 그뿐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단한 성이 아니라 유연한 다리입니다. 한쪽 교각이 무너져도 다른 쪽이 버텨주며 어떻게든 길을 이어주는 그런 다리 말입니다. 당신의 자산 포트폴리오가 바로 그런 다리가 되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앞의 이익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크게 잃지 않는 사람이 결국 크게 법니다. 방어가 단단해야 비로소 기회가 왔을 때 전속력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법입니다. 그렇다면 그 단단한 방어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제가 평생을 걸어오며 뼈에 새긴 살아남는 자의 3가지 생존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분산하십시오. 제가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원칙을 지키지 못해 무너졌습니다. 공장을 하나 짓고 거기에 모든 것을 걸었던 사람, 주식 한 종목에 전 재산을 넣은 사람, 땅 한 필지에 집안의 미래를 묻은 사람, 그들의 공통점은 똑같았습니다. 잘 나갈 때는 누구보다 당당했지만 무너질 때는 순식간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회장님, 어디에 투자해야 합니까? 저는 늘 이렇게 답했습니다. 한 곳에만 몰지 마시오. 그것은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사업에서도 자산에서도 그리고 인생에서도 길이 여러 갈래 있어야 어떤 바람이 불어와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둘째, 현금 흐름을 지키십시오. 이것은 단순히 돈을 아껴 쓰라는 말이 아닙니다. 진짜 의미는 위기가 닥쳤을 때 당신이 가진 소중한 자산을 헐값에 팔지 않아도 되는 힘을 갖추라는 뜻입니다. 주식시장이 폭락했을 때 공포에 질려 투매하지 않아도 되는 여유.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었을 때 급매로 내놓지 않아도 버틸 수 있는 능력. 최소한의 생활을 보장하고 내 자산을 지켜주는 현금 흐름이 있을 때 비로소 당신은 위기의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반드시 비상금을 남겨두십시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이 세상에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위기는 언제나 우리의 예상을 비웃으며 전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찾아옵니다. 마치 어둠 속의 도둑처럼 말입니다. 이 예상 밖의 위기 앞에서 당신과 당신의 가족을 지켜줄 최후의 보루, 그것이 바로 비상금입니다. 제가 평생 걸어온 길이 바로 이 원리들의 증거입니다. 숫자는 당신을 속일 수 있고 정책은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순한 원리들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이제 저는 다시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눈앞의 숫자를 좇고 있습니까? 아니면 변하지 않는 원리를 지키고 있습니까? 돈은 언젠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리를 지키는 자는 끝까지 살아남습니다. 오늘 우리는 숫자의 환상 너머에 있는 거대한 원리의 세계를 함께 여행했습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기술이 아니라 어떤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지혜, 성공은 공격으로 오지만 생존은 방어로 온다는 것, 그리고 크게 잃지 않는 사람이 결국 크게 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이 긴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의 가슴에 가장 깊이 남은 원리는 무엇이었나요? 오늘부터 당장 내 삶에 적용해 보겠다고 다짐한 단 한 가지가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한 우물만 파지 않겠습니다. 또는 달러라는 방패를 준비하겠습니다. 와 같이 여러분의 다짐 하나하나가 모여 서로에게 큰 용기와 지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더 깊이 있는 원리와 지혜로 여러분의 곁을 든든하게 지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워런 버핏이 말하는 불황에서 돈을 지키는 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